안녕하세요. 기록의 소중함을 알리는 창작가 도르미입니다. 저는 스무 살이 넘어서야 뒤늦게 독서 습관을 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독서 삼 년 차가 되어가네요. 처음 독서 습관을 들일 때는 정말 힘들죠. 제가 그 마음을 굉장히 잘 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독서와 친해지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아주 읽기 쉬운 자기계발서 세 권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쉬운 책 하나하나 성공 경험이 쌓여가면서 책이라는 매체에 익숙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정말 개인적인 추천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럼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바로 김병완 작가의 사십팔 분 기적의 독서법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나온 책이고요. 사실상 제가 독서를 시작하는 계기가 된 책입니다. 이 책을 읽고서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본격적으로 독서 기록을 하기 시작했으니까요. 왜 책을 읽어야 하는지부터 언제 어떤 책을 읽어야 하는지 뿐만 아니라 사십팔 분 기적의 독서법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줍니다. 중간중간에 독서라는 습관으로 인생을 바꾼 여러 위인들의 이야기와 대기업의 평범한 회사원이었던 작가가 조직에 의존하는 생활에 회의감을 느끼고 삼 년 동안 도서관에서 책만 읽으면서 의식을 확장했던 이야기까지 들을 수 있습니다. 책에 그림도 많고 내용이 길지도 어렵지도 않아서 처음 독서를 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선정한 이유는요. 이 책은 독서에 대한 로망을 갖게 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 책은 독서의 시작을 함께할 만한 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 책에 대해 가졌던 로망은 틀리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십 년 넘게 독서는 지루하고 따분하기만 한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책은 그런 고정관념을 버리고 새로운 생각이 싹 틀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해준 책이에요. 맨 뒤에는 추천 도서까지 있어서 독서 시작가 분들을 위한 가이드로서 괜찮은 책입니다. 두 번째 책은 바로 천이백오십 도 최고의 나를 만나라입니다. 김범진 작가의 책이고요. 이천칠 년에 나온 책입니다. 독서 습관을 들이기 시작할 때 학교 도서관에서 우연히 만난 책입니다. 솔직히 처음 봤을 때는 그림체도 너무 귀여워서 그냥 가볍게 읽자는 생각으로 봤어요. 근데 저에게 굉장히 감명을 주었던 책입니다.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를 빌려와서 거북이 슬론이 어느 순간 잃어버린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과정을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그림이 많은 동화 형식이고 내용이 길지 않아서 누구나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귀여운 동물 세계를 보면서 웃음이 나기도 하지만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어느새 나의 모습을 거북이 슬론에게 대입해보기 시작해요. 나에 대해 이해하는 과정을 아주 잘 담아낸 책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나오는 구절을 통해 더 명확한 지혜도 얻을 수 있고 맨 뒤에는 워크북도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도서관에서 빌려서 한 번쯤은 읽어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세 번째 책은 바로 데일 카네기의 자기관리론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최초로 발행되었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책이죠. 저는 인간관계론과 자기관리론이 붙어있는 책을 중고로 구매했습니다. 이 자기관리론은 걱정에서 벗어나서 진정한 삶을 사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대학교 교재 같은 제목이지만 사실 탈무드처럼 사람 사는 이야기와 그에 대한 교훈을 풀어내는 술술 읽히는 쉬운 책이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책의 구성은요, 각각 큰 주제가 있고 그 안에 교훈을 알려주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풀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교훈을 더욱 명확히 알려줍니다. 이야기가 하나하나 따로 있어서 자기 전에 읽기 좋은 책이에요. 자기 전 십 분이라도 이 책과 함께 책 읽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요? 오늘은 읽기 쉬운 자기계발서 세 권을 추천했습니다. 단순히 읽는 것도 좋지만 그 책에 대해 기록을 한다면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저는 처음 독서 습관을 들일 때 인스타그램에 비공개로 사진을 올리면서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사진으로라도 기록을 해놓으면 차곡차곡 쌓이는 책 목록을 보면서 내가 이만큼의 책을 읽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성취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당연히 자연스럽게 독서 습관도 자리 잡았습니다. 이렇게 표지 사진만 올리던 것이 책에 대한 몇 마디가 되었고 점점 길고 긴 독후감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블로그에 공개적으로 독서 기록도 하게 되었으니까 엄청난 발전을 한 거죠. 처음에는 아주 작은 행동일지라도 습관은 나중에 더 큰 모습으로 돌아오는 법이죠. 독서용으로 책스타그램 하나 만들어서 기록을 시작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